지금 교회가 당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위기가 있습니다.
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대륙간 탄도로켓 장착용 완전 성공.
국내 이슬람교 신도들도 벌써 15만 명에 이를 정도로 증가하고 있는데요.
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아무리 이 세상이 어두워져도 하나님의 모든 대안은 교회에게 있다는 것입니다.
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갖은 수모와 고통을 다 당하시고 부활하시고 교회가 탄생했어요. 예수 믿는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났어요. 예수 생명을 오직 믿음으로 예수 생명을 소유하는 괴상한 존재가 이 땅에서 우뚝우뚝 서게 됐어요.
우리가 이 말씀 기도학교에서 내가 정말 이 시대를 향해서 어떤 교회로 서야 하는지를 우리가 알게 된다면 우리는 결코 평범하게 살 수 없을 것입니다.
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명령은 각 나라와 민족 가운데 그리고 땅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라는 것입니다. 우리 ANI 선교회는 바로 이 그리스도의 지상 명령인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부르심에 순종하기 위해 모인 초교파적인 중보 선교단체입니다. ANI 말씀기도학교는 4가지 테마 학교와 학기 중 컨퍼런스, 그리고 마친 후 기도 여정으로 진행됩니다. 첫 번째 테마는 믿음 학교입니다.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인생은 믿음으로 시작하여 믿음으로 끝나는, 믿음으로 완성되는 믿음의 여정입니다. 믿음으로 사는 것을 훈련하는 것, 이것은 우리 인생의 가장 값진 투자입니다. 두 번째 테마는 새창조 학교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확신하고 깨닫게 되면 매일의 삶에서 죄를 이기고 이 죄악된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 될 것입니다. 세 번째 테마는 기도학교입니다. 기도의 실제 원리를 말씀 안에서 배우고 실제로 기도를 훈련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이 삶의 훈련은 우리의 일상을 완전히 다른 것으로 바꾸어 놓게 될 것입니다. 네 번째 테마 학교는 하나님 나라 학교입니다. 이 광대한 하나님 나라가 티끌 같은 내 안에서 시작되어서 땅 끝까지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확장되어지는 이 경이로운 삶, 이 삶으로 우리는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.
ANI 선교사 파송 선교사인데요. 처음에 제가 간 곳이 시베리아 부리아트 미전도 종족을 위해서 갔어요. 필드에 나가서 선교를 하는데 굉장히 영적인 눌림과 그 두려움들을 많이 경험했어요.
6명의 아이를 둔 엄마로서 그리고 교회의 어떤 사역 목회자를 돕는 배필로 제가 그 사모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좀 잘 못해가지고 <laughs>
교리적으로 제가 조직신학도 공부했기 때문에 이건 사람이 어떻게 타락했고 어떻게 회복되고 다 배웠는데 실제로 딱딱하게만 하다가 기도학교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기도하면서 그 기도가 내 삶 가운데서 내 마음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고
정말 놀라운 것들을 깨닫게 됐어요. 그게 뭐였냐면 내가 누구인가를 깨닫게 됐어요. 그러면서 아, 내가 누구이고 내 안에 가진 것이 무엇인가를, 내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권세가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되니까 아, 내가 영적인 세계, 영적인 싸움에서 정말 이제 날마다 이기는 삶을 사는 거예요.
십자가에 찢겨지신 살, 십자가에 흘리신 피 무엇입니까? 그것으로 나를 대신하셨어요. 그 생명이 나의 이 땅에서 사는 것 같지만 죽은 내 인생을 대신하셨어요.
제가 살고 싶어서 왔다고 했잖아요. <laughs> 제가 살 것 같아요, 이제.
왜 그토록 예수님께서 정말 십자가에서 그 끔찍한 고통을 당하시고 정말 생명을 다해서 사랑하신 그 결과로 새 창조된 다시 낳으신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셨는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빛비춤을 받게 되어지면 반드시 이 땅을 회복시키는, 그리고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다시 확장시켜 나가는 주님의 영광스러운 교회로 우리는 함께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.